오늘 들으실 설교의 제목은요, 아, 예수님, 이건 아니잖아요 라는 제목입니다. 네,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드디어 메시아가 이끄는 해방전쟁의 계획을 듣게 되는데요. 뭐 오늘날로 치자면 이제 전쟁 계획 프리젠테이션인 거죠. 조금 거창하게 해방 독립운동 프리젠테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해방전쟁, 그 독립운동의 계획이라는 것이요, 제자들의 생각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제자들이 생각한 그림은 이제 왼쪽에 위쪽 그림과 같습니다. 저렇게 이제 왕관 하나씩 쓰고 한 자리씩 차지하는 모습, 제자들이 생각한 이제 독립운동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독립운동의 모습은 다릅니다. 왼쪽, 아니 죄송합니다. 위쪽, 오른쪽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가시면류관을 쓰고 계신데요. 네, 오른쪽 사진, 오른쪽 그림처럼 예수님께서는 가시면류관을 쓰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항의까지도 합니다. 네, 사실 말이 항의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는 식입니다. 사진을 넘겨주셔야 됩니다. 네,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꾸지람까지 듣습니다. <laughs> 자, 저렇게 지금 예수님이 오히려 한 소리 듣는 장면이 실제로 오늘 성경 본문에서 펼쳐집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8장 27절에서 34절까지 성도님들께서 읽으시면 설명을 드린 뒤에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한 소절씩 성도님들께서 읽겠습니다. 27절입니다. 네, 27절 성도님들께서 읽겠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빌립보의 가이사랴에 있는 마을들로 가시면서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니. 예수님이 제자들과 길을 걷는 중에요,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은요, 예수님이 사람들에 대한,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람들의 평판 내지 예수님 자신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묻는 것인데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다음 28절, 그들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어떤 이들은 세례자 요한이라고도 하고 다른 이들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또 다른 이들은 선지자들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하였다. 더러는 예수님을 세례 요한과 같은 존재로 여깁니다. 또 더러는 엘리야도 같은 존재로, 또 다른 이들은 예수님을 그저 한 명의 선지자로 여깁니다.
이와는 달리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수님께서 또 물으시는데요. 자, 다음 29절 예수께서 또 그들에게 물으시기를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하였다. 베드로가 한 대답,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대답. 그리스도라는 표현은요, 구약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구약의 메시아를 말합니다. 베드로는 확신합니다. 예수님이 구약이 말해온 구원자, 구약이 말해온 메시아임을요. 그리고 이 대답이 베드로의 입에서 나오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내용을 다른 이들에게는 말하지 말 것을 엄중히 말씀하십니다. 다음 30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자신에 관하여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경고하셨다. 그리고 이제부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설명하십니다. 그리스도, 구약의 메시아로서 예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이 무엇인지요? 앞으로 겪으실 일이 무엇인지요? 그 일에 대한 내용인즉슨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 사건입니다. 다음 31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해야 할 것과 3일 후에 부활해야 할 것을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주님은요, 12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많은 고난을 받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배척을 받고요. 그렇게 죽임을 당한 뒤에 3일 뒤에 다시 살아날 것까지요. 그리고 이 말씀을 예수는 비유가 아닌 구체적이고도 사실적인 내용으로 말씀하십니다. 자, 다음 23절, 아니 다음 32절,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붙잡고 항의하기 시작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다그치기 시작하는데요. 예수님은 이내 베드로를 꾸짖으십니다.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부르시면서까지요. 자, 다음 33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으며 말씀하시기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12 제자들뿐만 아니라 함께 따르는 무리들마저 함께 부르셔요. 그리고 제자와 무리들에게 제자됨이 무엇인지 설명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스스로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마가복음 8장 34절 말씀을 읽고 아멘으로 화답하여 마가복음 8장 말씀을 우리 각자와 우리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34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제자들과 함께 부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가지고 나를 따라오노라. 아멘.